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은 히브리어로 미슐레입니다. 이 미슐레라는 단어는 마샬이라는 단어의 복수형입니다. 이 마샬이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예언 또는 노래 등으로 번역이 되는데, 무엇보다도 이 마샬이라는 단어는 격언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잠언이라는 책은 여러 지혜로운 격언들을 모아놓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잠언은 총 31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하루에 한 장씩 읽으면 딱 한 달 만에 다 읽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주일학교를 다닐 때 매일매일 잠언을 읽으면 딱 한 달 만에 이 잠언을 다 읽을 수 있고, 그렇게 매일 잠언을 읽다 보면 점점 지혜로워진다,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책입니다. 그렇다면 잠언이 말하는 지혜란 무엇인지 오늘 10분 성경에서 잠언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더 깊게 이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이 잠언의 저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을 보면요, 여러 명의 저자가 언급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언에서 언급되는 저자들은 솔로몬, 또 지혜 있는 사람들, 아굴, 르무엘 왕 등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많은 분량을 쓴 사람은 다름 아닌 솔로몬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잠언의 저자를 솔로몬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잠언의 저자를 솔로몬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솔로몬이 이 잠언에 있어서 가장 많은 분량을 썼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유대교 전통에 따르면 율법은 모세로부터, 예언은 엘리야로부터, 또 찬양은 다윗으로부터, 지혜는 솔로몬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그러한 사상이 있었습니다. 왜 지혜가 솔로몬으로부터 나올까요? 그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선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잠언, 전도서, 아가서와 같은 이른바 지혜문학은 솔로몬의 저작으로 널리 받아들여졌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지혜의 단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잠언은 지혜의 책임에도 불구하고 잠언이 말하는 지혜란 한마디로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았을 때 한마디로 그것을 정의 내리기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잠언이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거기에는 다양한 층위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잠언이 말하는 지혜에는 세 가지 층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편적인 원칙인데요. 지혜란 사람들의 다양한 삶의 경험 속에서 발견한 보편 타당한 원리들입니다. 시대와 문화를 초월해서 사람들은 보편 타당한 원리들을 짧은 경구에 담아 다음 세대에게 전달했습니다. 잠언에는 이렇게 재치와 위트가 담긴 속담이 많이 나옵니다. 주로 잠언 10장에서 22장, 25장에서부터 29장에 이러한 경구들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층위는 스승으로부터 전수받은 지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짧은 경구만으로는 지혜를 전달하는 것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분이 높은 사람들은 이른바 지혜의 교사를 구해서 그 교사들로부터 지혜를 배우곤 했습니다. 이러한 지혜의 전수는 특별히 가정에서 이루어졌는데 아버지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자녀들에게 삶의 지혜를 전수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잠언에도 특별히 아버지가 아들에게 지혜를 전수해 주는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1장 8절에서 9장 18절 사이를 보면 아버지가 아들을 향해 지혜를 배우라 라고 말하는 장면이 약 10번 나옵니다. 이렇게 지혜는 지혜로운 자를 통해서 전수됩니다. 세 번째 층위는 인격으로서의 지혜입니다. 이 잠언이 말하는 지혜는 단순히 지혜로운 자를 통해서 전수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잠언에서 지혜는 독자적인 생명력, 인격성을 가진 존재로 묘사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인생을 오래 산 사람에게 전수받는 것이 아니라 지혜를 간절히 찾고 구하는 자에게 선물로 지혜가 자신을 드러내주는 그러한 인격적인 존재로 지혜가 묘사되는 것입니다. 주로 잠언 8장에서부터 9장에 이러한 지혜의 인격성이 잘 드러납니다. 흥미로운 점은 신약 성경에서 복음 혹은 성령을 이 지혜와 연관해서 설명하는 장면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이라고 여기지만 이 십자가의 도야말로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은 성령을 가리켜서 지혜와 계시의 영이다 그렇게 부르고 있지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이 성령은 진리의 영이시고 이 성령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향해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으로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성경 전체 맥락에서 봤을 때 이 지혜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보편 타당한 원리나 처세 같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고 그 복음을 드러내시는 성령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 잠언의 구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잠언은 여러 시대에 걸쳐서 내려오는 여러 경구나 격언들을 모아놓은 책인데요. 그래서 이 잠언은 명징하고 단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른 책에 비해서 이 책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특별히 중요하지 않은 책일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언을 이해하기 위해서 그 구조를 살펴보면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1장에서부터 9장까지는 서문으로, 1장은 잠언의 목적이, 2장에서부터 9장은 아버지의 훈계가 나옵니다. 10장에서부터 29장까지는 잠언의 모음으로, 10장에서부터 22장 16절에는 솔로몬의 교훈, 22장 17절에서부터 24장까지는 지혜로운 자의 교훈, 25장에서부터 29장은 다시 솔로몬의 교훈이 나옵니다. 그리고 30장과 31장에는 아굴의 교훈과 현숙한 여인에 대한 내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지혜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이 잠언은 지혜의 글답게 지혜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다양한 문학적 기법을 사용합니다. 잠언에서 주로 사용하는 문학적 기법은 크게 세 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 평행법, 그리고 나열법, 그리고 상징법입니다. 여기서 이 평행법은 또다시 동의 평행법, 반의 평행법, 그리고 비교 평행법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동의 평행법은 앞뒤에 똑같은 의미의 말을 반복해서 말함으로써 의미를 더욱 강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두 행은 사실상 동일한 의미입니다. 동일한 의미의 행을 반복함으로써 의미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1장 8절에서부터 9절도 독특한데요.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은 두 개의 동의평행법을 연결하여 지혜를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의평행법은 반대되는 의미의 두 행을 묶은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잠언 10장 16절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잠언 13장 20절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등이 있습니다. 비교평행법은 두 가지를 비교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나으니라 라는 표현이 많이 사용됩니다. 예를 들면 잠언 15장 17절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잠언 16장 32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나열법은 특정한 주제에 대한 내용을 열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잠언 6장 16절에서부터 19절을 들 수 있는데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는 것이 예닐곱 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를 들 수 있습니다. 또 잠언 30장 21절에서부터 23절을 보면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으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를 들 수 있습니다. 상징적 표현은 이미지를 통해서 주제를 부각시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잠언 10장 26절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잠언 11장 22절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등의 표현입니다.
이렇게 잠언은 다양한 문학적 기법을 통해서 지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학적 기법을 통해서 주제를 강조하는 것은 지혜 문학의 일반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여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하는데요. 잠언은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왜 잠언에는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올까요? 그것은 이 히브리어로 지혜는 호크마인데 이 호크마는 여성형 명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은 지혜를 줄곧 여성으로 묘사합니다. 그리고 이 지혜와 반대되는 것을 미련한 여인 혹은 음녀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혜와 미련함을 여인에 비유하고 있는 것인데요. 지혜로운 여인은 사람들에게 지혜를 베풀고 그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지만 미련한 여인, 음녀는 사람들을 속이고 또 유혹하고 파멸의 길로 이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혜로운 여인과 미련한 여인이 모두 높은 곳에 거하는 것으로 묘사한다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높은 곳에는 주로 신전이 있었습니다. 즉 지혜로운 여인과 미련한 여인이 거주하는 이 높은 곳은 신전을 의미합니다. 지혜와 미련함에 신적인 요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지혜이며 그것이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해 줄 것이고 여호와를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것은 미련한 여인을 따르는 것으로 그 길을 따르면 수치와 죽음을 겪는다는 것을 이 잠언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잠언은 지혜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하지만 궁극적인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모든 지혜의 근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잠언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성경책을 펼쳐서 잠언을 읽어보시면서 잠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에 귀를 기울여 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10분 성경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